맞벌이 부부가 많은 요즘 아이들은 부모들과 함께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증평에서는 부모와 아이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만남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화제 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증평군 증평읍에 있는 가족센터입니다. 주말 오후 아이들의 손을 잡고 엄마들이 하나둘 찾아옵니다. 엄마랑 노는 토요일이라는 프로그램 참석을 위해 방문한 가족들. 모처럼 함께하는 주말, 발걸음부터 가볍습니다. 평소 일과 육아를 병행하느라 오롯이 자녀와 둘만의 시간을 보내기 어려웠던 엄마 아이가 일 대일로 만나는 자리입니다.
집안의 일이 바빠서 또 애들이 공부하는 것도 어, 바빠요. 그게 같이 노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 여기서 엄마랑 애기들이랑 같이 뭐 만들기 하고 어, 그 행동이 많이 있어서 여기 참가했어요.
엄마가 바쁘셔서 맨날 놀지도 못하고 가족센터 오니까 엄마랑 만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요.
지난 구월부터 다음 달 말까지 이어지는 엄마랑 노는 토요일은 팔에서 십 세의 자녀를 둔 다문화 가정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아이와 함께 향초를 만드는 날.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고르고 엄마가 좋아하는 향을 입혀봅니다. 간단한 만들기 체험이지만 함께 한다는 이유만으로도 친밀감과 유대감은 더욱더 돈독해집니다.
저 평일 일 때문에 너무 바빠해서 그래서 주말에 애기는 같이 뭐 만들어 하면은 행복해요.
평일날 저는 직장 다니기 때문에 애들 노는 시간 없어요. 주말에 같이 만들기도 하고 즐겁게 주말 즐거운 주말 보낼 수 있게 너무 좋아요.
증평군 가족센터에서는 아이 키우기 좋은 증평을 만들기 위해 다문화 가족은 물론 일반 가정까지 폭넓게 지원하며 다양한 가족 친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혼이민 여성들은 낯선 한국 땅에서 가정을 꾸려가고 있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만나서 소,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제공하고자 했고요.
한국 문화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심리적, 사회적 갈등을 겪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결혼 이민 여성들. 많은 어려움을 안고 있는 여성들의 육아 고민을 덜어주는 고마운 프로그램입니다.
예쁘고 집에서도 한 개 하고 싶어요.
엄마랑 잘 놀지 못하니까 여기 가끔씩 와서 노는 게 기뻐요.
아이와 엄마 단둘이 시간을 보내는 동안 같은 건물에 있는 공동 육아 나눔터에선 아빠들이 남은 아이를 돌봅니다. 엄마보다 조금은 서툰 아빠의 육아지만 돌봄에 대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있어 다행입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은 좀 너무 피곤해서 좀 쉬고만 싶고 한데 이제 주말에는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아- 아이들이랑 있으면은 뭐 유대관계도 더 돈독해지는 것 같고 네, 굉장히 좀 좋습니다.
육아는 그 동- 같이 해야지 이제 서로 이렇게 덜 힘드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 아이들이랑 엄마랑 같이 해서 가족 육아하는 거를 더 저기 생각하고 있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육아하고 있습니다.
한쪽 성에만 이제 치우치지 않은 모든 가족 구성원이 함께 할 수 있는 육아, 돌봄 그런 문화를 확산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많이 기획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가족 친화 프로그램을 통해 육아에 대한 고민을 나누는 증평군 가족센터. 돌봄 문화 확산으로 건강한 가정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